안녕하세요, 항공애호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제2차 세계대전의 숨은 영웅 호커 허리케인 전투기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비록 스핏파이어만큼의 명성을 얻지는 못했지만 허리케인은 연합군의 승리에 중요한 기여를 했던 기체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호커 허리케인은 1930년대 후반에 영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개발되었습니다. 이 전투기는 영국의 항공기 제조업체인 호커 에어크래프트에 의해 설계되었으며 시드니 캠이 주요 설계자로 활동했습니다. 초기 모델은 1935년에 첫 비행을 했고 1937년에 영국 공군에 인도되었습니다. 허리케인의 설계는 기존의 호커 퓨리퓨리 복엽기에서 발전한 것으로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단엽 전투기였습니다. 금속 구조와 천으로 덮인 날개는 견고하면서도 수리가 용이한 디자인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은 전쟁의 위협에 직면해 있었고 영국은 항공 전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호커 허리케인은 이러한 필요에 부응하여 빠르게 생산되고 배치되었습니다. 영국 공군의 전략적 목표는 공중 우세를 확립하고 적의 공습을 방어하는 것이었습니다. 허리케인의 단순한 설계는 대량 생산을 용이하게 했습니다. 공장에서 생산된 허리케인들은 빠르게 전선으로 보내졌고 이는 전쟁 초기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전쟁 동안 총 1만 4천 대 이상의 허리케인이 제작되었습니다. 호커 허리케인은 여러 버전이 있었지만 가장 널리 사용된 마크 1 모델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롤스로이스 멀린 엔진을 탑재하여 1030마력의 출력을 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340마일 시속 550km이고 작전 범위는 약 600마일 965km입니다. 허리케인은 주로 8개의 7.7mm 브라우닝 기관총으로 무장했지만 이후 모델에서는 20mm 히스파노 기관포도 장착되었습니다. 폭탄이나 로켓을 장착하여 지상 공격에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마크2 모델에서는 엔진 출력이 향상되어 더욱 강력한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조종석은 비교적 간단하게 설계되었지만 파일럿에게 필요한 모든 계기와 제어 장치가 잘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파일럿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방탄 유리와 장갑판도 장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허리케인은 전투에서 더 많은 피해를 견딜 수 있었습니다. 허리케인은 매우 안정적인 비행 특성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는 특히 폭격기 요격 임무에서 큰 장점이 되었습니다. 비록 스핏파이어에 비해 기동성이 떨어졌지만 견고함과 신뢰성 면에서는 뛰어났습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허리케인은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활약할 수 있었습니다. 호커 허리케인은 제2차 세계대전 동안 여러 주요 전투에서 활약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영국 본토 항공전입니다. 이 전투에서 허리케인은 독일 공군의 폭격기를 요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스핏파이어가 주로 전투기를 상대했다면 허리케인은 폭격기를 격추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실제로 영국 본토 항공전에서 영국 공군이 격추한 적 항공기의 60% 이상이 허리케인에 의해 격추되었습니다. 허리케인은 다이빙 요격 전술과 뛰어난 화력으로 독일의 하인켈 히 111, 융커스 주 88, 도르니에 두 17 같은 폭격기들을 효과적으로 요격했습니다. 파일럿들은 대담하게 폭격기 편대에 접근해 일제 사격을 퍼부었고 많은 폭격기를 격추시켰습니다. 북아프리카와 동부 전선에서 허리케인은 지상군 지원을 위해 폭탄과 로켓을 장착하고 출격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독일군 기갑 차량과 포병 진지를 파괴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허리케인의 다목적성은 전쟁 전반에 걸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허리케인은 유럽 전선뿐만 아니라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등 다양한 전장에서 활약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허리케인은 그 견고함과 신뢰성을 입증했습니다. 허리케인은 폭염, 혹한, 열대기후 등 극한의 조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호커 허리케인을 조종했던 파일럿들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여러 파일럿들이 이 전투기의 견고함과 신뢰성에 대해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 파일럿은 허리케인은 나를 전장에서 살아남게 해주었고 항상 믿을 수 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이런 파일럿들의 증언은 허리케인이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전우와 같은 존재였음을 보여줍니다. 전투 중 허리케인은 파일럿들에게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였으며 많은 파일럿들이 허리케인의 생존 가능성 덕분에 치열한 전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허리케인은 조종하기 쉬운 특성 덕분에 많은 초보 파일럿들이 실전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전쟁 중 많은 파일럿들이 허리케인을 통해 비행 경력을 시작했고 이후 더 발전된 전투기로 전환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전쟁 후에도 많은 파일럿들이 항공산업에 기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호커 허리케인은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일부는 훈련기로 사용되었고 일부는 민간 항공기나 기념비적인 전시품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허리케인의 견고한 구조는 전후에도 많은 나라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복원된 허리케인을 항공쇼에서 볼 수 있으며 이 전투기의 역사는 많은 항공 역사 애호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 비행 박물관에서는 완벽하게 복원된 허리케인을 전시하고 있으며 때때로 특별 행사에서 비행 시연도 이루어집니다. 이 전시된 허리케인들은 당시의 기술력과 디자인을 생생하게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이 그 시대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복원 과정에서 많은 자원봉사자들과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그들의 헌신과 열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허리케인은 역사적인 유산으로 남아 후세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호커 허리케인은 그 단순함과 견고함으로 제2차 세계대전의 하늘을 지켰습니다. 비록 스핏파이어만큼 화려한 명성을 얻지는 못했지만 그 중요성과 영향력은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용감한 전투기와 그것을 조종했던 파일럿들을 기억하며 그들의 희생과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항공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